안녕하세요. 신세대다육 매니아 멋쟁이 청년하고
신세대다육 누나고 오늘은 에어니엄하고
오늘, 오늘은 우리 에어니옴 하고 신상 신상 들어온 아가들 소개시켜.
응.
여기 우리 방울 복랑이 복랑이도 하고 에어니엄하고 저렇게 목대, 오늘 목대 있는 애들 특집으로 신상하고 목대 있는 애들 특징으로 <clears throat> 요즘에 에어니엄의 계절이니까 에어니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첫 번째는 우리 쪼꼬미 작은 거부터 하나씩 갑시다.
조그만 거 미니는
뭇별금 는 사, 뭇별금 사천 원.
뭇별금 사천 원.
뭇별금. 얘네가 크기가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여기 아가자구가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아우, 왜 안 잡혀? 오케이. 여기 아가자구 은근히 가운데 희끗희끗 보이는 거 있죠?
응, 아까도
다 아가자구입니다. 얘는 물들면 이렇게 이쁜 색감이 핑크빛감으로 서서히 물드는 거 보이죠?
기가 막혀.
서서히 물이 듭니다. 또 얘만 이러느냐?
왜 또 있어?
여기도, 여긴 그냥 멀리서 봐도 보인다. 히트그 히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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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구들 바글바글바글하게. 또 얘만 있느냐? 얘도 있고요. 있는 애들 다 그래.
응, 지금 출산 들어가고 있어.
어, 얘네는 요즘 크는 계절이니까 흙이 말랐다, 물을 주세요. 금방 목대가 쑥쑥쑥쑥. 목대가 크면서 아가자구도 쑥쑥쑥 금방 크니까 흙이 마르면 물을 주신, 흙 마를 때마다 물 주면은 금방금방 목대 생기면서 커요.
응? 응, 뭇별금 사천 원짜리.
어, 다음은 홍등백금
홍등 백금.
육천 원. 얘는 얘도 이렇게 살짝 자주빛? 자주빛으로 물이 듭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자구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 자구자구, 여기 자구가 바글바글. 카메라 가까이. 초근접.
초 근접 근접.
어, 아이고. 이렇게만 벌써 세 개인데 여기만 있냐?
또 있어.
저 뒤태도 있고요. 뒤태. <laughs> 앞뒤로 자구를 싹 달았어. 얘도 마찬가지로 요즘 에어니엄이 크는 계절이기 때문에 겉에 흙이 말랐다 싶으면은 물을 주세요. 그러면 이제 얘네가 푹 있으니까 목대도 금방 쭉쭉쭉쭉 나오고 아가자구 있는 거 물 주면 금방 크잖아.
흠뻑. 맞아. 금방금방 출산.
금방금방 큽니다. 걔부터 볼까?
뭐.
얘도 마찬가지로 홍등백금, 여기 자구 바글바글. <coughs> 얘네가 자구 달았다는 건 뿌리를, 뿌리가 진작에 너무 잘 내렸다는 거겠죠? 여기 봐, 뿌리 나왔어 벌써. 뿌리가 나왔어요. 아가자구가 바글바글. 여기 앞에만, 앞에만 바글바글하면 뒤에도 바글바글하다는 거.
바글바글. 얘네가 뿌리가 다 잘 내렸거든요. 얘도 뿌리, 아까 뭇별, 얘는 뭇별금, 뭇별금도 뿌리 잘 내렸고, 얘는 마지막 세 번째 컷. 얘도 이렇게 이렇게 안 봐도 안 봐도 자기 안 봐도 자구가 바글바글.
홍등백금.
또 앞에만 맞냐? 뒤에도 바글바글 합니다. 홍등백금은 육천 원.
홍등 백금 육천 원.
음. 어, 겉흙이 마를 때마다 물을 주시면 금방 이렇게 저렇게 우리 에어니엄은 저렇게 목대가 생명이잖아. 금방 목대가 나옵니다. 다음은 매 <coughs> 메두사 철화 만원, 일십일조 만원.
메두사 철화.
얘는 이렇게 철화를 유지하면서 키워보세요. 이렇게 철화도 철화인데 철화 하다가 중간에 이렇게 쌩얼 하나씩 튀어나오면 또 이 쌩얼 보는 맛이 있어. 철화 유지하면서 키워보세요. 또 이 메두사는 또 쌩얼 <coughs> 큰 거 한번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볼까요? 얘는 이렇게 이빨이가 검붉어. 검붉어요. 완전 고추장. 색감이 너무 진해. 검붉은 색감. 얘는 팔, 얘는 메두사 금은 팔천 원이거든요.
팔천 원.
어, 목대가 아주 목질화 된 거 보면은 완전 세월의 목대.
장난 아니게.
세월의 목대.
목등이.
만약에 아래 잎이 너무 거슬리신다. 아래 잎장을 좀 떼세요. 떼면은 생장점 부분이 더 이뻐진다는, 이뻐진다는 점. 얘 메두사금 팔천 원. 얘 오래됐지?
팔천 원 오래됐어.
메두사금 팔천 원. 목대 좋고 물이 들면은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색감이 죽여죽여 물이 듭니다.
얼굴도 이쁘고.
이 메두사가 이렇게 물들었으면 이 메두사 철화도 똑같이 물든다는 거잖아. 그지?
어제.
저 이쁜 이 색감으로 이 색감으로 얘네가 메두사 철화들이 물이 듭니다. 메두사 철화 만원.
너무 이쁘다.
음, 색감이 검붉어서 너무 이뻐. 일반 핑크빛하고 틀리지 또.
응. 목대도 짱짱하고.
어, 다음 우리 신상 <coughs> 라탐 철화 만 육천 원.
철화.
얘는 또 철화는 철화인데 굳혀져서 이뻐. 얘가 콜로라타과라서 콜로라타과 애들이 이쁘잖아요. 물이 들면 그렇게 얘가 되게 이뻐. 콜로라타과라. 또 이 철화도 은근 단수가 많아.
음, 매력 있어. 이뻐. 응.
층층이 완전 계단 탔어. 계단. 얘 봐봐. 얘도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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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얘도 음. 얘는 앞뒤로 계단 이렇게. 얘 봐봐. 얘는 그냥 지렁이처럼 꿈틀꿈틀꿈틀하게 계단을 제대로 탔어. 라탐 철화 만 육천 원. 얘는 또 우리가 <clears throat> 여기 올 때 보니까 이미 굳혀져서 왔어. 많이.
음, 농장에서.
그분이 어, 농장에서 많이 굳혀져서 와서 더 이뻐요. 라탐 철화 만 육천 원. 딴 데서 얘 삼만 원씩 하겠죠? 분갈이해서 아마 팔 거야. 삼만 원씩.
맞아. 우리, 우리는 만 육천 원.
어, 만 육천 원씩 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요즘에 좀 많이 유행한 다육이 방울복랑금. 원래 만원인데 칠천 원씩 합니다.
<coughs> 방울복랑금 칠천 원.
응. 특가.
어, 이 방울복랑은, 이 방울복랑은 다른 방울복랑은 좀 올금이 많이 나오, 방울복랑 자체가 올금이 많이 나오잖아. 근데 얘는 복륜으로 되게 잘 들어왔어.
복륜으로 최, 최상급.
음, 이렇게 올금 들어간 것도 생각보다 별로 없고, 이렇게 복륜으로 잘, 그냥 복랑도 이쁜데 이렇게 복륜으로 들어가니 더 이쁘지.
응. 로드.
또 얘네는 수영도 기가 막혀.
수영도 있고, 목도리.
어, 내가 보기엔 얘랑 얘랑 합식하면은 기가 막힐 것 같아.
응. 합식.
두 개가 싹 해서. 또 이 방울복랑도 요즘에 크잖아. 난 가을에 크는 줄 알았는데 요즘 보니까 방울복랑 여기 가운데 생장점에서 새순 올라오잖아. 새순이 요즘 바글바글하게 올라오더라고 요즘에. 얘도 요즘에 물 주면 될 것 같아요. 방울.
그래도 여름에 진짜 잘 버텼어요.
<coughs> 어, 금치고 요즘 애들이 이 방울복랑이 요즘에 금치고 잘 안 죽더라고. 방울복랑금 칠천 원. <coughs> 어, 옛날에만, 옛날에만 해도 진짜 이 정도 크기면 진짜 오만 원씩 했었는데, 나 초반 입문, 나 초반 입문할 때만 해도 이 정도면 오만 원씩 했는데, 그지?
그 다음에 슈가, 지금은 싼 거예요, 지금.
방울복랑금 칠천 원. 다음 우리 신상 들어온 아이, 슈가베이비 팔천 원.
슈가 베이비.
이 슈가베이비는 살짝 주황빛으로 물이 드나봐요. 라인이 벌써 주황색으로 물이 들었어. 슈가베이비 <laughs> 팔천 원. <coughs> 슈가베이비 팔천 원.
슈가 베이비 팔천 원. 다시 한번. 슈가 베이비 팔천 원.
어, 슈가베이비 팔천 원. 이렇게 밥도 많고 크기도 좋아요.
응. 사이즈 너무 좋아, 사이즈.
어, 색감도 요즘에 물 들고 있어서 금방 물이 든답니다. 슈가베이비 팔천 원. 슈가베이비 팔천 원.
그 다음에 소인, 소인제금 보여드릴까요?
슈가베이비 팔천 원.
소인제?
그래요. 소인제 금 만원. 이 친구는 복륜 아니고 그냥 소인제금이긴 한데 이뻐요 그래도. 소인제금 만원. 어휴, 가지 부러진 데서 자고 나오는 것 봐. 너무 귀엽다.
얘는 효도하고 있어.
음, 효도쟁이야, 효도쟁이. 소인제금 만원. 얘는 내가 우리 옆에 매니아 본 거 보니까 이렇게 몰아다가 직사각분에다가 조금씩 떼버려가지고 어, 나무처럼 직사각처럼 심어도 이쁘고요.
응. 친구가 이쁘더라.
저는 되게 조그만하게 키우는 거 하나 있거든요, 소인제금. 이번에 또 관리를 잘해서 물을 잘 주다 보니까 얘가 빵 터졌어. 바글바글하고. 얘 못지않게 너무 이뻐, 얘도. 소인제금 만원. 그래도 금이 은근히 다 하나씩은 들어있어요. 아무리 금이라고 해도 안 들어간 데가 있는 게 좀 있긴 할 텐데, 그래도 얘가 금이 한 줄씩은 다 들어있어.
그래도 고고로도.
목대 하나당. 금은 퍼지니까 오래 키우다 보면은 결국 얘도 복륜이 되겠지?
응. 최상급은. 그치?
음.
음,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소리.
그냥 아예 생초록색이면은 그럴 수가 있는데 얘네가 금이 한 줄씩은 다 가지고 있어요.
응.
얼굴 하나당.
얘가, 응, 얘 색깔도 핑크핑크 묻잖아.
<coughs> 금은 퍼지니까. 어, 어. 다음은 엄청 귀한 요, 어, 그래, 자옥빛부터 보여주자.
자옥빛.
자옥빛 육만원.
자옥빛 신상. <gasps> 너무 이쁘다.
얘는 굳혀지면은 환엽스타일이라, 환엽스타일이라 너무 이쁘댈 거랬어.
응, 자옥빛 육만 원짜리.
우리 사장, 우리 사장님이 얘는 환엽 스타일이라서 굳히면은 진짜 이쁠 거라고 아주 장담을 해줬어. 자옥빛 육만원. 요즘에 에어니움 계절이잖아요.
응, 에어니움.
어. 얘는 이렇게 생장점은 이렇게 노랑노랑. 요즘에 크는 시기라서 내가 아까 말했지, 겉, 겉 흙이 마를 때마다 물을 주라고. 그러면은 얘네가 물을 주면 어떻게 크는 시기잖아. 우리 <clears throat> 창, 물, 우리 클 때 물 빠지지.
응, 물 빠지지.
어, 얘네도 지금 물 빠지는 거예요. 이 노란색이 핑크핑크가 됩니다. 자옥빛, 자옥빛 육만원.
자옥빛 괜찮 한번 둘러볼까, 둘러볼까?
음, 얘는 여기가 앞이야.
이 세 명이야, 이게 앞에가.
음,
오, 이쁘게 보들었다.
얘도 이쁘고 옆에 이렇게 크니까 또 볼맛 나.
얼굴도 이쁘. 응. 여기 지금, 지금 햇빛 서서.
자옥빛 육만원.
여, 여기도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
하나 더. 자옥빛 하나 더. 으짜짜짜짜.
아이, 무거워.
꼬리가 얼마나 잘 잡혔는지 무겁대요.
응.
자옥빛 육만원.
오, 이게 애기들다.
자구, 얘는 그냥 왕관 수형, 왕관 수형으로 와다다다다 둘러서 너무 이뻐요.
응.
이 가운데 노란색은 결국 핑크색이 이렇게 이 색, 이 핑크색, 이 핑크색 됩니다.
응. 응. 응.
걱정하지 마세요. 또 얘는 에어니움 중에서도 또 은근히 환엽이라서 굳혀지면 그렇게 이쁘대.
이제 속에도 지금. 응.
이쁠 것 같아.
너 너무 이쁘지? 근데 이거 한 번씩은 키워오시면 다 좋아. 이게 신상들이라.
에어니움 냄새도 안 난다.
응, 안 나.
에어니움 특유의 그 꾸리꾸리한 냄새 안 난다. 자옥빛 육만원.
자, 옥빛 육만 원짜리 두 개.
어. <clears throat> 자옥빛 하고 다음은 요즘에 나오지도 않는 거. 에어니움 레드 닮은 애.
이거.
데코룸.
데코룸? 데코룸.
데코룸. 이 데코룸은 원래 만원씩 하는데, 어, 만원 하면은 너무 저기 하니까 팔천 원으로 제가 한번 올려보자 했거든요.
이천 원 할인해서.
어, 데코룸. 얘네는 특징, 에어니움 레드를 닮았거든요. 근데 에어니움 레드하고 틀린 점, 빨간 줄이 생긴다. 이 빨간 줄 있는 게, 이 빨간 에어니움 레드는 빨간 줄이 안 나오거든요. 얘는 에어, 잠시만, 에어니움 레드는 이천 원.
응.
얘는 에어니움 레드 이천 원.
이천 원짜리.
얘는 데코룸, 데코룸은 팔천 원.
팔천 원.
크기가 좀 많이 차이 나겠는데, 에어니움 레드는, 레드가 뭐야?
빨갛게 묻으지.
빨간색이지. 빨간색이지. 그럼 얘는 빨간색으로 물이 든다는 거거든요.
응.
얘도,
데코룸 묻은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모양이?
어, 우리 모주를 보여줍시다.
얘, 얘를 요거?
아, 예, 예, 예.
요거 묻은 거, 이게 사각.
예, 사냥가.
요거 선양.
어.
이렇게 키우시면 돼요. 요, 요 아이를 갖다가, 요렇게.
이게 그냥 빨간 줄만 있는 게 아니라 은근히 빨간 줄, 빨간 줄 옆에 피멍이 점점점 있는 게 또 은근 매력이야.
골고루 이렇게 다, 응.
어, 에어니엄 레드하고 비교를 해볼까요? 얘는 이천 원짜리 에어니엄 레드. 얘도 구매 원하시면 구매 가능합니다.
응.
에어니엄 레드는 이렇게 빨갛게. 근데 얘는 빨간 줄이 하나도 없죠? 얘는 어, 빨간 줄이 있어요.
얘는 있고.
이렇게. 얘는 이렇게 빨간 줄 있는 게 이 친구 매력 특징이에요. 특징. 얘도 수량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밖에 없거든요. 우리 수화는 그때 우리가 귀하다고 수화 나도 심, 수화 했었잖아.
응, 모델 신임 심어, 심었고, 또 이렇게 했는데, 지금 다 완판됐어.
음, 어, 수화는 이제 더 이상 안 나와요. 아마 우리 사장님이 좀 자르고 해서 나중에 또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기대 많이 해주시고, 얘도, 얘는 지금 엑스플랜트에 검, 얘는 아무리 찍어도 안 나와.
응, 잘 안 나와.
얘는 외국에서, 얘는 외국에서도 얼굴이 안, 안 비추거든요. 아까 검색해보니까 외국에서도 얼굴이 안 비치고 우리나라에선 당연히 안 비추고. 얘는 이렇게 빨간 줄에 나오는 게 매력. 이 친구는 진짜 가격 <clears throat> 이전 그때 저 크기가 육십이랬나 팔십이랬나 어 해가지고 엑스플랜트 한번 데커룸으로 올라온 적이 있다 해서 데커룸으로 일단 이름은 했고요.
팔십.
요즘에 한국에서는 물론 외국은 아예 외국, 외국 얼굴은 외국도 좀 더 자세히 찾아보면 있긴 하겠지?
응, 있긴 하는데 안 나와서.
근데 우리나란, 우리나란 절대 안 나오고, 이 친구는 팔천 원에 아주 귀한 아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빨간 설 들어가, 얘는 레드. 아, 아까 그 빨간 줄 안 들어, 빨간 줄 안 들어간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레드 두 개. 아, 세 개네. 네 개? 응. 어휴, 쓰러지냐.
음.
네 개? 레드 네 개.
어, 이 데커룸은 이렇게 빨간 줄, 이 빨간 줄, 어, 이 빨간 줄 있는 게 매력.
응, 빨간 줄이.
또 이 빨간 줄도 빨간 줄인데, 여기가 우리 모주를 보면은 여기가 은근히 양옆에 피멍이 되잖아. 피멍이 드는 게 얘 매력. 매력. 하고 여기 모주나 좀 보여줍시다. 모주. 얘가, 얘한테서 뗀 거야, 얘.
어, 걔가,
어, 얘가 우리, 얘가 여 아가들의 모주예요.
요 모주가 여기 애기들.
어, 애기들이 다 이 친구, 이 엄마한테서 나온 아이입니다.
얘가 그래도 많이 자르고 하니까 어, 어, 오히려 난 작은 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어, 다 쫄아졌고 막 이뻐졌어.
<coughs> 음. 수화는 완판.
응.
수화는 이제 아마 재고가 없어요.
없어.
아마 찾으면 한두 개쯤은 나올 수 있을 수도 있겠는데, 어, 아마 그때 자른, 이번에 자른 거는 좀 가격이 그때그때마다 틀리니까 수화는 저기 하게 일단은 뭐 찾으시면 찾아는 볼 것 같, 찾으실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은 좀 있으니까. 응. 응.
일단은 문의, 문의해 주시면 찾고 아니면 뭐 떼줄 수도 있으니까. 다음은 로즈.
요즘, 응. 에어니움 로즈 귀한 아이.
어, 얘는 물들면 감색.
감색. 만 오천 원.
물들면 어, 노릿노릿 감색으로 노릿노릿 해주고 귀한 아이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귀한 에어니움.
이렇게. 목대도.
에어니움 하면은 살짝 빨간색, 검은색, 파란색 하는데 얘는 이쁜 파란색감으로 얘는 몇 두냐?
응. 얘는 로즈.
하나, 둘, 셋, 넷, 사두.
응?
아, 아가 아니라 얘는 <clears throat>
사두, 오두, 오두?
육 두, 칠 두 되는 것 같아. 육 두, 칠 두 되고요. 얘는 뿌리가 다 좋아. 목대가 어우 요술봉 요술봉.
장난 아니야.
만 오천 원씩. 얘는 이제 봄에 에어니움이 확 오물잖아. 꽃 봉오리처럼.
응.
얘는 그렇게 아물면 그렇게 이쁘대요, 얘가.
장미철 오불이면서.
어, 로즈 만 오천 원. 얘도 하나, 둘, 셋, <coughs> 넷, <coughs> 다섯, 여섯. 얘도 한 육 두, 칠 두.
육십 도.
얘도 하나, 둘.
응?
얘는 한 사 두, 오 두 정도 되고요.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얘는 칠 두다.
칠 도?
어, 얘 친구들 한번 키워보세요. 얘도 추천. <coughs> 하고 또 <coughs> 목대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비치오리대.
비치우리다.
얘는 내가 목대 잡고 다녀야 돼.
봉이야, 봉, 뭐.
어, 목대가 져서. 이 가운데 목대가 좀 얇은 것 같죠? 물 주면은 결국 두꺼워지잖아.
두꺼워.
얘도 목대가 알아서 두꺼워집니다. 비치오리대 삼천 원.
다음 품.
비치오리대 삼천 원. 아가자구 날렸고요.
뭐, 얘 이름이, 얘도 저긴가?
비치오리대요, 얘도.
아, 얘도 삼천 원짜리?
얘도 비치오리대.
비추리대.
목대가 좋죠?
아기들 빠글빠글.
음, 아기도 바글바글.
목대도 좋고 얼굴도 이쁘고.
음, 목대가 너무 좋아. 지울이, 지울이대.
이제 합식해도 가능해요.
음.
이것도 합식.
다음은 색감 너무 좋은 아이.
아, 지금 햇빛 있어서.
핑크 여왕. 햇빛발 받으면 좀 이쁘겠는데?
응, 아까도 햇빛 때문에.
음, 여기서 왜 보여줄까? 얍. 우와!
이쁘다.
이쁘게 나오나요?
오, 이거 부케 같아.
어, 핑크 여왕. 얘는 이렇게 지금도 모아져 있긴 한데 더 모아버려, 이렇게.
그럼, 응.
더 모아도 이쁘고, 얘는 이렇게 아가자구도 많거든요.
응, 바글바글하게. 목대도 좋고.
얘는 작년인가 <laughs> 재작년에 들어서 완전 묵은둥이. 묵은둥이가 또 잘 안 죽는 거 알죠? 핑크 여왕 오만원.
보니까 핑크 여왕? 오만 원.
오만원.
오만 원이면은 딱 택배비 무료.
음, 딱, 어, 택배비도 무료고, 밥도 많은데, 이렇게 밥이 많은데 오만원이면 진짜 좋지.
응. 응.
핑크 여왕 오만원. 어우, 손님 오셨다. 어우, 오랜만에 손님이 오, 자주 오시네.
그러니까.
어.
응.
맞아, 저 요즘에 방학해가지고 매장 오시면은, 어, <laughs> 매장 오시면은 저 볼 수 있어요.
저희 멋쟁이 청년 볼 수 있어요.
<laughs> 요즘에 제가, 요즘에 제가 방학이라서 원래 학교 다닐 때는 영상도 좀 늦게 찍고 여기도 밤에밖에 못 왔는데 요즘에 제가 방학해가지고 금방금방 옵니다.
이제 멋쟁이 청년 못 봐서, 응. 되게 해야 돼. 응. 응. 네.
음, 그래서 제가 요즘 방학이라서 여기 오시면은 어, 보실 수 있어요.
응. 우리 멋쟁이 청년이, 응.
저 맨날 주문 받, 신세 누나랑 같이 주문 받고 영상 찍죠.
응.
영상 찍지.
그치. 그치.
어, 손님 오면 얘기도 하고.
근데 멋쟁이 청년 못 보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
음, 워낙 영상만 학교에 있었으니까.
그래서 방학이니까. 맞아. 학교 다니니까는 저기고, 이제 방학이라.
<clears throat> 아, 근데 이번 연도부터 내가 회사 들어가잖아.
맞아. 멋쟁이 청년도 회사도 들어가니까 또 목소리도 못 듣고.
어, 취직을 해가지고 또 자주 못 올 수, 뭐 안 오는 건 아니긴 한데 자주 못 올 수도 있으니까
응? 맞아. 그래도,
이참에 영상 열심히 많이 찍고 하자고.
응.
신기한 아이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얘는
저거, 라이징 선?
어, 라이징 스타, 라이징 선 금.
금, 팔천 원, 팔천 원.
얘는 아까 우리 그 메두사
응, 아까 메두사 팔천 원짜리 그, 틀려, 얼굴이.
<coughs> 메두사 담긴 했는데, 어, 얘는 어, 아까 메두사는 내가 검붉은색이라 했지.
응, 요거는,
근데 라이징 선은 살짝 핑크빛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응, 핑크빛.
어, 목대도 이렇게 완전 세월의 목대. 목질화 된 거면은 말 다 했지.
응, 목대도 짱짱짱.
팔천 원씩 얘도.
응.
메두사도 팔천 원이지만 얘도 팔천 원씩.
근데 이거 합식하셔도 돼요, 또.
어, 뿌리도 좋아서 이렇게 나 맨날 애들 목만 목 잡고 다니잖아.
응,
뿌리 좋은 거 강, 어, 사람들 보여드리려고.
응. 그렇지, 구독자 여러분들서.
어, 이렇게, 이렇게 목 잡고 다녀야 돼. 뿌리가 좋아서.
어.
이거 라이징 선금 팔천 원.
팔천 원.
음. 얘네는 메두사는 살짝 검붉은 빛이 드는데 얘는 살짝 핑크빛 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 핑크빛이 도는 건 얘, 요거, 요런 애들.
어.
그런 거 비슷해.
어. 근데 얘는 아까 그래도 걔네보다 좀 더 진해, 색이.
응. 색깔 너무 진해. 그래서 라이징 선금.
어. 오늘은 우리 희귀한 에어니움.
응. 이요. 에어니움 대세.
음, 에어니움하고,
근데 저희가 일월 팔일 날은 매장 휴무. 그래서 저희가 또
음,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가지? 일월 팔일날 올라가나?
수요일 날. 응.
어. 어, 이거 영상 보시는 날은 우리 매장 휴문 날.
일월, 응, 이 주, 근데 전화보다는 문자로 최소 주세요.
어,
문자로.
네.
근데 저희가 또 어디 좀 어디 갔다 오고 막 집안일 있, 있을 경우에는 저거 하니까, 응.
어, 문자로 주시면은 저희 바로 연락 가능하니까.
응, 주문 받으면은 문자로 주시면은 이렇게 메모 해놓고 그 다음날 매장 와서 순서적으로 알려드려요.
어, 어, 우리 선착순.
응, 주문하신 선착순 일, 응, 뭐, 응.
어, 선착순. <coughs> 선착순으로.
그리고 우리 멋쟁이 청년님 그 감기 콜록콜록 하니까 응원해주신 덕분에 거의 다 나가요.
음. 아, 다 났어, 다 났어.
응, 우리 구독자님 사랑, 사랑과의 힘, 격려를 주셔.
사랑의 힘, 사랑의 힘이야, 사랑의 힘. 아까도 우리, 뭐지?
응.
아까도 우리, 우리 영상 너무 잘 찍는다고 칭찬해 주시고 가셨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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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구독자님 한 분이 또 와서.
아우, 칭찬을 받으니까 영상 찍을 힘이 아주 그냥 쭉쭉쭉.
응. 응.
아우, 더 열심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